이거 시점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나봐요. 와! 그 다음에 자동으로 그쪽으로 간 다음에 생존자 쪽으로 간 다음에 그 머리 위에서 배치기를 하는 거야? 와, 미쳤네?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의 연장선인 제오인격 핵 관련 영상인데요. 듣기만 해도 생소하고 중섭부터 해왔던 저로서는 핵을 실제로 본 적도 없고 그냥 두리뭉실했지만 확인을 두 눈으로 하고 나서는 어떤 식으로 판매가 되고 어떤 핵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조사를 해봤습니다. 금일 만든 영상은 넷이즈에 전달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좀 조사하면서 충격적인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판매자가 말하는 이 핵을 만든 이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댓글을 단 거예요. 일반 유저가 넷이즈의 그 핑에 대해서 폭로하거나 아니면은 더 나은 인터넷을 지불을 하고 플레이하거나 아니면은 공정하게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을 괴롭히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는데, 지금 핵 판매자가 댓글로 남긴 게 나는 인터넷이 뛰어나다, 이미 문제가 없고 문제는 유럽 오인격 서버가 없다.
뭔 소리지?
그래가지고 아래쪽에 공격 의도가 없는데 공정한 게임을 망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막 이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핵 판매자가 나는 넷이즈 태도를 삼 년 동안 견뎌왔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식으로밖에 할 수 없었던 이유는, 내가 핵을 만들어서 판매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넷이즈 탓이다. 지금 이런 식으로 답변을 내놓았어요. 실제로 정말 많은 신고를 했지만 넷이즈는 이거를 그냥 뭐 밴도 안 하고 가만히 냅두고 있다 라는 말에 핵 판매자가 실제로 또 댓글을 단 내용이에요. 나는 밴으로부터 면역이 돼 있다. 그리고 지금 이 핵을 사용하는 유저들과 나는 밴을 먹지 않고 있다. 당당하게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지금 보게 되면은 몇 개월 전, 수개월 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막히지 않는 거를 보게 되면은 이 말이 정답이긴 하네요. 예. 그리고 비꼬아가지고 누군가가 또 댓글을 단 거를 번역을 한 건데, 애도를 표한다, 너 좀 정상적인 직업을 찾아라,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아, 나는 수입이 굉장하다, 지금 돈 많이 버는데 핵 팔아가지고, 이런 식으로까지 지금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 핵이 과연 얼만지 찾아봤더니 이게 일시불로 사는 게 아니에요 또. 그리고 지금 홀리데이 세일이라고 해가지고 신년맞이 핵팔이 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이 그 한 달 이용권이 하나 이만 오천 원 정도고요. 삼 개월 이용하는 게 육만 이천 원, 일 년 사용하는 게 무려 십삼만 천 뭐 얼만데 거의 십삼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열 명만 사더라도 십삼만 원을 열 명만 사더라도 백삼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제로 수입은 꽤나 대단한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이게 실제로 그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스크립트랑 뭐 핵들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게 되면은 맨 아래부터 보면은 지금 다운로드 횟수가 구십인데 더 나은 자동 팔레트 드랍이 뭐냐, 자동 판자라는 거예요. 그냥 감시자가 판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판자를 자동으로 내려줘가지고 뚝배기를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는 그런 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헌터 니어 같은 경우는 헌터가 어느, 어느 위치 쪽에 있는지 어, 좀 사냥, 감시자가 어디쯤에 있는지 알려주는 스크립트인 것 같고, 그리고 저거는 구조하는 것 같은데 공포를 맞지 않고 깔끔하게 구출하는 그거를 지금 스크립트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자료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굉장히 최근에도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타자 도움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타자가 백 퍼센트로 감시자한테 볼을 던질 수 있는 그런 핵도 지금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작곡가가 리듬 게임을 자동으로 해주는, 그러니까 작곡가가 사실 귀찮은데 이거를 켜놓으면 알아서 해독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에서 카메라를 자동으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스크립트랑 자동 교수대 공포 충격이라는 게 아마 공포의 일격을 캠핑에서 무조건 나게 만드는 핵인 것 같아요. 자동 플라잉 휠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평타를 감시자 스킬이라던가 뭐라던가 그거를 그냥 노력 없이 그냥 어 저 같은 경우는 복귀해가지고 이 플라잉 휠을 잘 쓰기 위해서 엄청난 판을 했는데, 엄청난 게임을 했는데 그 노력이 그냥 무의미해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금일 영상에서는 최대한 이 핵을 많은 분들이 아시고 좀 이슈화가 돼야 넷이즈도 이게 조금 조금 찔끔찔끔씩 뭐 전체 유저의 뭐 영 점 몇 퍼센트밖에 안 이용하니까 쥐새끼 마냥 그냥 이용하고 있는 거야. 몇몇 유저들은 지금 상위권에서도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굉장히 빨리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지 되기 때문에 좀 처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거고, 이 영상을 만들 때 가장 중점적인 게 추가적인 사용자가 나오지 않게 어, 필터링이라던가 아니면은 계속해서 자료를 모자이크를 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벌써 오 개월 전부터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 핵을 판매를 하고 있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그냥 순간이동 해가지고 추진기를 맞춰버리는 모습이에요. 생존자의 위치나, 그리고 지금 그냥 뭐야, 발크도 아니고 안 보이는데 그냥, 아니 음표를 안 보이는 데서 그냥 사용을 해가지고 맞춰요. 발크냐고. 얼씨구? 미친.
자동 플라잉 휠에 평타 자동으로 피해주는, 거기다가 뚝배기까지. 지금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자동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핵으로. 여기서도 판자 안 맞는 각이니까 판자 자동으로 내려진 것 같고, 여기서도 플래시 반응 딱 보이자마자 바로 판자를 넘어주죠. 지금 영 점 영일 초 단위로 보게 되면은 앞쪽으로 이렇게까지 멀리 갔다가 바로 영 점 영일 초 만에 플래시가 보, 반응을 바로 하는 거 보이시죠? 바로 이 영 점 영일 초 만에 지금 앞으로 가고 있다가 여기서도 플래시, 그죠? 지금 보게 되면은 왼쪽 아래 보게 되면은 감시자가 그 빨간 색깔 안으로 보게 되면은 감시자의 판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판자의 판정이 있는데 이 판자 안에 판정이 제대로 들어오는 순간 자동으로 판자를 내리는 그런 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거는 시점 핵이지 않나 싶은데 지금 보게 되면은 굉장히 높은 곳에서 발크가 다 보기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 여기에 여자의 리틀 걸 나 있다, 그 다음에 선지자 있다, 지금 이런 것들이 지금 전부 다 보이는 상황이죠. 그리고 오늘 영상 중에서 진짜 제일 어이가 없는 영상입니다. 보시죠. 어? 또 이거를 사용하니까 점프를 뛰는데 미친 거 아니야? 아 씨발, 어디서부터 떨어져가지고, 와, 아니 뭐야 이게. 이거 시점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나봐요. 와, 그 다음에 자동으로 그쪽으로 간 다음에 생존자 쪽으로 간 다음에 그 머리 위에서 배치기를 하는 거야? 와, 미쳤네? 이게 그 마리 핵 유저가 썼던 그거 같네요. 와, 대박이다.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니, 나 상상도 못했어. 미친. 지금 보게 되면은 거의 자동으로 거울이 쫘라락 당겨진 다음에 거울 쪽에서 지금 보게 되면 뒤쪽으로 보이면은 초록색깔 네모난 테두리로 생존자들이 보이죠? 그러니까 거기 위치에다가 평타를 날리는 거였어. 와, 이거는 좀 충격인데? 그리고 생존자들이 어디 있는지 네모난 초록 박스로 전부 다 확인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갑툭튀도 뭐 당연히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핵 판매자가 그냥 대놓고 당당하게 우리는 밴을 안 당한다, 넷이즈가 일을 안 한다, 어 핑도 해결을 안 하고 얘네들은 뭐 그렇다라고 지금 당당히 말하는 거를 확실하게 넷이즈는 좀 개선이라던가 핵 사용자들을 깔끔하게 막아가지고 더 이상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핵 유저들의 차단, 그런 다음에 근본적인 핵 유저의 차단뿐만 아니라 핵을 판매하는 사이트부터 좀 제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